안녕하세요. 좋은 집 찾아줘입니다. 오늘 영상은 소리를 넣지 못했는데요. 낯선 사람을 보면 강아지가 심하게 짖는 바람에 불가피하게 무음 영상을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매물은 2013년식 엘리베이터 있는 3룸 빌라로 채광이 아주 좋고 막힘이 없다는 것이 큰 장점인 집입니다. 총 6층 중 5층으로 거실과 안방이 남향으로 향해 있고요. 지정 주차가 가능한 다세대 주택입니다. 실평수는 15평 정도이고 매매가는 2억으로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입니다. 영상 보시겠습니다.
어디 부동산이에요?
저.
예.
뇌세포막을 통과하는 게 왜 중요하죠?
그래서 그죠?